미쳤어? 야! <laughs> 뭐야, 왜, 왜, 왜 나와 다락방? 어, 이거 내가 뿌갤 수 있나? 어, 뿌갤 수 있다. 음. 아, 근데 이게 조니가 너무 무음이긴 해. 그래서 너무 심심하네요. 무음이라서. 어, 나 조, 조니다. 이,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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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아까 조니가 이렇게 왔어. Hello? 후짜 카트. 에헤헤, 전판에 나다. 헤헤헤. 컷. 다음. 음. 미쳐가지고. 야, 나와. 떠세이. 컷. 미쳤어? 이 자식이야! 음, 핑이 깔끔하니까 좋군. 미쳐가지고 일로 안 와? 음, 뚜뚜두뚜두뚜두뚜두. 응, 핑 깔끔해서 뒤 못 열어요? 야! 근데 이거 다락방 나갈 수도 있겠네요, 이러면. 일로와. 발짝. 어? 언제 들어갔어? 이건 다락방 한번 체크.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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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미쳤어? 야! <laughs> 뭐야, 왜, 왜, 왜 나와 다락방? 어, 이거 내가 뿌갤 수 있나? 어, 뿌갤 수 있다. 예, 다락방 못 나가고요, 이제. 일부러 다락방 건들게 한 다음에 죽여버리기. 이나고로시다. 그럴 줄 알았어. 어. 나와. 예예예예.
아, 아야야야, 아, 렌치. 아이, 젠장. 렌치는 어쩔 수 없지. 렌치는 아야 하니까. 음, 잠갔나요? 잠진 않았네. 어디 갔어? 음... 두두두두두두두. 다락방을 이제 못 나가니까 어 전화기랑 여기만 로밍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못 나가요 절대. 뭐야, 미쳤어? 자식 미쳐가지고. 야! 하! 자식이 말이야. 지네. 헤. 그냥 다락방 없으면 뒤지는 거야. 알겠어? 음. 마지막 하나 남았네요. 얘는 이제 전화로 나갈 건지. 어? 뭐야? 어? 뭐임? 램뽀? 아, 램뽀 뺐어? 아, 이 자식 미쳐가지고 그냥 핸드 버튼 눌러버렸네. 아, 뭐 아무튼 살인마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 그냥 다락방만 주의하면서 먼저 부셔버리고 나머지들은 계속 로밍하고 다니면은 어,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음. 아무튼 음, 이렇습니다.